이 영상은 에끌라두 제품을 이미 사용하시거나 앞으로 사용하실 원장님들을 위해 준비했습니다. 혹시 고객님이 원장님, 이 관리가 정말 효과 있나요? 라고 물으실 때 당당하게 대답하실 수 있으신가요? 에끌라두 제품은 쓰지만 왜 좋은지 설명할 때 난감했던 경험 한 번쯤 있으실 겁니다. 오늘은 그 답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본격적인 강의 시작 전에 앞으로도 이런 유익한 콘텐츠를 놓치지 않으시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눌러주세요. 이 작은 클릭이 저희에게는 더 좋은 교육 콘텐츠를 만들 수 있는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지금부터 에끌라두 셀빅스 에어젯 제품 설명을 시작하겠습니다. 에끌라두 셀빅스 에어젯 기기는 바늘 없이 공기압으로 통증은 최소, 효과는 최대를 목표로 하는 관리입니다. 에끌라두 셀빅스 에어젯과 플랜트 엑소좀 물광 스킨 부스터 조합으로 페이스 리프팅, 스킨 부스터, 바디라인 메이킹을 한 흐름으로 설계합니다. 셀빅스 에어젯의 핵심은 3무 시스템입니다. 첫째, No needle, 바늘 없이 공기압으로 성분을 전달합니다. 둘째, No pain, 강도 조절을 통해 통증 부담을 줄여 편안하게 진행합니다. 셋째, No downtime, 멍, 붓기, 부작용 부담을 낮춘 비침습 관리로 일상 복귀가 수월하도록 돕습니다. 에스테틱 필드에서 체감되는 장점은 더 섬세하고 더 정교한 운용입니다. 1단계부터 10단계 압력 레벨을 맞춤 조절할 수 있고 페이스와 바디를 구분해 관리합니다. 엠보 자국을 최소화하도록 설계하고 앰플 로스율을 줄이며 다연발 샷팅으로 빠르고 효율적인 시술이 가능합니다. 피부 구조에 맞춘 침투 깊이를 기준으로 프로그램을 나눕니다. 페이스 관리에서는 진피층 컨디셔닝을 목표로 하며 콜라겐, 엘라스틴, 섬유아세포 등 핵심 피부 조직이 위치한 층을 고려해 유효 성분의 재생, 탄력, 진정 효과를 극대화하는 방향으로 접근합니다. 바디 관리에서는 피하층 컨디셔닝을 염두에 둡니다. 바디는 피부층이 더 두껍고 시술 범위가 넓기 때문에 바디 모드의 압력 설계를 통해 피하층까지 유효 성분 도달을 지원하고 지방층 자극 및 피부 탄력 개선 효과를 목표로 합니다. 시술 기준은 더 빠르게, 더 부드럽게입니다. 바늘 없는 고압 에어 분사 방식으로 피부에 유효 성분을 전달하는 비침습 접근이며 마취, 통증, 멍 걱정 없이 부담을 낮추는 것을 지향합니다. 고객에게는 에어젯은 부담 없는 시술로 만족도를 높이는 관리라고 안내해주세요. 셀빅스 에어젯은 NK-CX 라인과의 시너지를 강조합니다. 피부 속 근본을 바꾸는 것을 목표로 설계된 엑소좀 물광 재생 스킨 부스터와 고농축 솔루션을 에어 리프팅으로 피부 깊숙이 균일하게 전달하도록 돕는 조합입니다. 진정, 재생, 노화, 색소 케어를 통합적으로 다루는 boosting 시너지로 운영합니다. NK-CX 코어 앰플은 1제와 2제의 더블 시스템입니다. 1제는 동결건조 형태로 NK세포 배양액 추출물 7만 ppm과 인체줄기세포 배양액, 양수유래 7만 ppm, 식물 엑소좀 3종, 인삼, 병풀, 당근 총 3000 ppm을 담아 손상 피부의 진정, 재생, 노화 케어를 동시에 겨냥합니다. 2제는 인체줄기세포 배양액, 지방유래 만 ppm을 함유하고 기미 및 색소 침착 완화와 피부 탄성 복원력 개선에 대한 임상 결과가 제시됩니다. 빈틈없는 흡수를 위한 100% 이중 리포좀 공법을 적용해 재생과 brightening의 듀얼 고기능을 설계했습니다. 브랜드 임상 요약에 따르면 피부 탄성 복원력은 1회 사용 후 62.52% 개선 수치가 제시되며 색소 지표는 사용 전 대비 2주 후 9.64%, 4주 후 19.49% 감소가 보고되어 있습니다. 상담 시에는 시험 조건과 개인차 가능성을 함께 안내해주세요. 마무리 단계는 NK-CX 코어 크림으로 밀착감을 완성합니다. 줄기세포 배양액과 고함량 단백질 복합체를 결합한 고탄력, 고밀도 리페어 크림으로 피부 구조 회복과 진피 탄력 리모델링을 위한 재생과 장벽 강화를 동시에 지향합니다. 미백, 주름 개선 이중 기능성 화장품으로 안내되며 피부 탄성 복원력 임상에서 1회 사용 후 46.27% 개선 수치가 제시됩니다. 18종 아미노산으로 피부 수분감과 탄력감을 보강하고 쌀 단백질 추출물, 우유 단백질 추출물 등 67% 단백질 성분 함량으로 텐션과 보호막 형성을 돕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고농축 제형이지만 피부에 밀착해 꽉 찬 마무리감을 제공합니다. 페이스 리프팅, 스킨부스터, 바디 라인 메이킹, 그리고 통증 부담이 적은 편안한 케어. 이 네 가지를 셀빅스 에어젯의 3무 시스템과 NK-CX 라인의 boosting 시너지로 구성하면 1회 직후 피부의 촉, 광, 탄력의 체감 포인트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고객 상태에 따라 반응과 지속은 달라질 수 있으니 상담 단계에서 주기, 강도, 사후 케어를 함께 설계해주세요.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제품 구매와 교육 문의는 영상 하단 링크에서 바로 연결됩니다. 원장님의 손에 결과와 신뢰가 쌓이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